대림역 인터넷 사기 고소장 작성. 인터넷 사기를 당하셨다면 우선 관련된 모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사기의 진행 과정에서 발생한 모든 연락 기록 및 금전거래 내역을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바탕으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해야 합니다. 고소장에는 피해 사실, 피해 금액, 사기 행위의 전반적인 흐름 등을 명확하게 기재해야 하며 피해를 입은 날짜와 시간 등도 상세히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소장은 정확한 법적 절차를 따르는 것이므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법적 대응이 필요할 경우 사건 발생 지역을 관할하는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하고 필요시 추가 증거나 증인을 확보하는 과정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 복구를 위해 민사소송을 병행할 수도 있으며 이 경우에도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인터넷 사기 사건의 경우 피해자의 신속한 대응이 중요하며 사기의 피해액과 피해 정도에 따라 다양한 법적 절차가 진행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